사월 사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안녕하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믿음직스럽고 든든한 말씀인가요? 성도님들은 예수님께서 나의 안에 거하라 하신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안전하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겠지요? 너무 좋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먹지 않으면 내게 유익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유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많은 유익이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어딘가에 고장이 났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십사 장 삼십 절에 나온 이 세상의 임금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버렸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혹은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이란 말씀을 일곱 번이나 하셨습니다. 본문의 핵심입니다. 오늘 묵상에서 다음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둘째, 왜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할까요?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 안에 거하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첫째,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이 절에 나온 표현을 빌리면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포도나무 비유지요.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영양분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열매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붙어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붙어 있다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살 수 있도록 공급받는 겁니다. 물이 흐르는 계곡 주변으로 파릇파릇 잎이 무성한 나무가 자라는 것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고 하신 의미도 생명을 공급받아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농부가 아니어도 자연을 조금만 관찰해보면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한 성도님은 오 일 동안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부동산, 주식 이야기를 엄청 듣는다고 해요. 그렇게 오 일을 지내면 그 세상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일에 예배를 해야 하는데 전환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이런 모양일 거라 생각합니다. 돈과 능력을 기준으로 줄 세우고 경쟁하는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의 공급을 받으면 세상의 열매 맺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기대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고 말씀하셨죠. 지혜롭게 분별하고 순결하게 구별되어야 살아남습니다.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절은 하나님의 반응이고 육 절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제거해 버리시고 사람들은 말라 비틀어져 버린 가지를 모아 불살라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며 기대하시는 것은 제거당하는 가지가 되지 않고 푸르른 잎사귀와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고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왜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할까요? 왜 예수님은 나의 안에 거하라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에 대한 대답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조금 설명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해 하나님께 버려지고 사람들이 모아다가 불에 던져버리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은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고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죠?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뽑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함께 서로 사랑이 꼭 포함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을 우리는 정말 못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교제가 중요하고 성도의 사귐이 정말 중요하죠. 성도님들께서는 이걸 꼭 해내야 하는 부담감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고서는 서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도의 사귐은 참 특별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헌신적인 사랑을 받은 성도들의 교제이기 때문이죠. 성도의 사귐은 이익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로 사랑하는 것인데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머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을 줄까요? 이 질문에 대해 오늘 본문은 확실하게 답을 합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도 나옵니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와 똑같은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육 장 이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는 소원 성취의 차원을 뛰어넘습니다. 이 말씀이 주어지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입니다. 예수님께 붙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성도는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것이고 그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유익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의 뜻을 이루실 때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하여 기쁨을 얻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국가대표 축구팀이 승리를 하면 승리의 기쁨을 온 국민이 함께 누리는 것과 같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그분께 붙어있는 것입니다. 그분께 붙어있지 않으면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 성도 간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기쁨을 얻습니다.
이천일 년에 나온 달마야 놀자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깡패들이 반대 세력에 밀려 절에 숨어 들어와 지내면서 겪는 에피소드인데요. 주지 스님이 깡패들에게 밑이 깨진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바가지로 물을 퍼 담아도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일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기지를 발휘해 항아리를 들고 뛰기 시작하더니 연못에 집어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항아리는 금세 연못에 잠겼고 항아리 안은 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을 묵상하면서 이 영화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서로 사랑하며 열매 맺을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이 고민에 대한 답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한 발만 담그거나 절반만 담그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예수님 안에 잠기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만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는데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임금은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이 우리를 예수님에게 붙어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두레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는 사귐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어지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멘.